안녕하십니까, 갯바위콜롬버스입니다. 자, 오늘은 어 이제 감성돔 낚시나 이제 바닥권 낚시를 할 때 이제 피할 수 없는 밑걸림, 밑걸림이 생길 때 찌를 좀 살리는 방법. 찌가 대부분 이제 가격도 비싸고 하다 보니까 밑에 소품들도 비싸고, 일단 원줄에 있는 이 소품을 좀 살려보자, 이런 취지에서 제가 이제 겪어보고 뭐 괜찮다, 이 매듭법이 좀 괜찮다, 찌가 좀 많이 살아오더라, 이런 매듭법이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. 저도 이제 감성돔 낚시 입문을 하고 감성돔 낚시를 이제 다 가가지고 좀 많이 날린 날은 찌 세 개, 거의 기본 한 개 막 이렇게 많이 날렸었는데, 이 매듭법을 하고 나서는 그래도 찌가 이제 많이 살아옵니다. 원줄은, 원줄이 터지더라도, 아, 목줄이 터지더라도 원줄은 잘 살아왔습니다. 그래서 준비한 이제 매듭법. 일단 원줄에는 두 줄 매듭, 두 줄 매듭법이라고 있습니다. 두 줄 매듭. 원줄을 두 줄로 이렇게 잡아주십니다. 원줄을 이렇게 두 줄로 잡아주시고, 자, 도래. 이 원줄 넣으실 때 이 부분을 약간 이렇게 돌려서 꼬아 주시면 뾰족해져서 이 도래 구멍, 도래 구멍이 작죠? 이 구멍이 잘 들어갑니다. 원줄이. 자, 원줄 한번 넣어 주시고, 이 원줄 들어간 부분을 약간 잡아 주셔야 됩니다. 텐션이 있어야 또 꼬우기가 좋기 때문에 잡아주시고, 자, 이렇게 나오죠. 나오는 이 끝, 이 끝도 한번 더 꼬아주시고, 한번 더 넣어야 되기 때문에 약간 딱딱하게 만드는 작업이죠. 자, 그리고 한 번 더 이 도래에 통과를 딱 해주십니다. 그럼 이렇게 원이 만들어지죠. 원이 만들어지고, 여기서 이 줄, 두 줄이니까 끝에 이게 줄이 남아 있습니다. 이 남아있는 줄이랑 원래 원줄이랑 같이 이렇게 잡아주시는 겁니다. 텐션을 약간 주시고 이렇게 잡아주시고, 이 두 줄 돼 있는 줄, 이 줄을 같이 저 짜투리 줄이랑 원줄이랑 같이 이렇게 감아 주십니다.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감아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감아 주시고, 이 두 겹 되어 있는 줄을 여기 보시면 원이 두 개가 만들어집니다. 여기 이 두 줄을 같이 이렇게 통과, 이렇게 통과시켜줍니다. 통과, 통과, 통과해 주시고, 대부분 이제 이 끄트머리 줄을 이빨로 잡죠. 이빨로 잠시 잡고 오겠습니다. 자, 이빨로 잡으면 이렇게 매듭이 생깁니다. 매듭. 그러면 이걸 잡, 같이 잡고 쭉 지그시 당겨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그럼 아주 막 딱 봐도 단단해 보이는 이런 매듭이 딱 생깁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마무리. 이 겹쳐져 있는 두 줄 통째로 한꺼번에 이렇게 잘라주시고, 또 처음에 제가 이거 뭐 적응이 안 됐을 때 이 뒷줄이 길다 보니까 이 짜투리 줄을 잘라야 되는데 이 짜투리 줄을 잘라야 되는데 이 줄을 잘라 가지고 채비를 한 두 번 정도 더 한 적이 있습니다. 꼭 확인하시고, 자, 이 짧은 줄, 짧은 줄 잡아 가지고 쫙 펴보시면 나오죠. 자, 이 짧은 줄, 짧은 줄 잘라주시고, 그러면 이렇게 딱 봐도 튼튼해 보이는 이 매듭이 딱 생깁니다. 그리고 이제 목줄, 목줄 부분은 매듭을 약간 다르게 해주는 겁니다. 자, 이건 목줄로 하겠습니다. 목줄 부분은 두 겹 말고 딱 한 겹 똑같이 한번 넣어주시고, 텐션을 위해서 이 줄이 들어간 부분을 손으로 딱 잡아주시고 다시 구멍으로 통과. 아까랑 똑같죠? 똑같은데 이거는 이제 한 겹, 이건 두 겹. 그러면서 이것도 한 세 바퀴에서 네 바퀴 정도. 자, 됐죠? 감아주시고, 요 원과 원, 원 두 개가 겹쳐지는 곳, 이곳 쪽으로 딱 넣어주시고, 또다시 제가 이빨로 한번 잡고 오겠습니다. 좀 이렇게 매듭이 만들어집니다. 이것도 지그시 이렇게 당겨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매듭이 완성됩니다. 확실히 이 매듭 부분이 두 겹이, 두 겹 매듭을 한 게 훨씬 두껍죠. 두껍고 딱 봐도 견고해 보이고, 이렇게 해서 낚시를 많이 합니다. 바닥권 낚시. 뱅에돔이나 뭐 이런 도래를 할 때는 그냥 한 겹으로 둘 다 하는데, 이제 바닥권 낚시 하실, 할 때는 이런 매듭을 저는 많이 쓰는 편입니다. 그리고 이제 좀 더, 좀 더 신경 쓴다, 신경 쓴다 할 때는 이 V형 쿠션 고무 있죠. 이거를 매듭 부분 약간 덮어줍니다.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이게 딱 들어갑니다. 이 매듭 부분으로 꼽아주는 거죠. 보호나 좀 잘 되라고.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매듭법을, 이제 이런 매듭이 습관이 들어서 뭐 즐겨서 이제 바닥권 낚시하면 이제 저절로 원줄은 이제 두 겹 매듭, 목줄은 한 겹 매듭 이렇게 해서 낚시를 했었습니다. 근데 이제 뭐 이게 두 개 매듭이, 이 두 매듭이 밸런스가 맞아야 힘이 더 좋아진다 뭐 그런 말도 많이 들었는데, 일단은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채비도 많이 살아오고 뭐 고기를 잡아, 잡았을 때 매듭이 막 터지고 이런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. 어디 쓸려서 목줄이 터지거나 뭐 쓸려서 터지거나 아니면 원래 이제 목줄이 좀 약해져 있었는데 그 부위가 터지거나 했지, 매듭 부분은 일단 터진 적이 없습니다. 뭐 제가 강선돔 막 오십, 뭐 참돔 칠십 뭐 이렇게 잡아봤는데, 뱅에돔도 뭐 사자 후반급 이렇게 다 이런 매듭법으로 잡았습니다. 이제 바닥권 낚시할 때 일단은 제가 했을 때는 이 매듭법이 바닥 낚시를 할 때는 이 비싼 찌, 비싼 소품 살릴 수 있는 최고의 매듭법이라고 일단 생각해서 뭐 구독자 여러분들이나 모르시는 분들이 혹시나 뭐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어, 자, 그리고 이 추가적으로 이제 바늘, 바늘 매듭을 하고 이 목줄이 어느 부분으로 와 있어야 후킹이 잘 되는지 어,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은근히 좀 이, 있으신 것 같아서 바늘 매듭법이랑 매듭을 다 하고 추가적인 팁 뭐 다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제 채널에도 바늘 매듭법 이런 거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서 추가적으로 촬영을 하나 더 해놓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 목줄, 목줄을 꽂아 주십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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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아주시고 교차되는 부분 있죠. 교차되는 부분에 바늘을 같이 바늘을 같이 이렇게 딱 잡아주십니다. 이렇게 잡아주시고 여기서 이제 손으로 이제 막 돌리는 그, 그 바늘 매듭법을 저도 많이 하는데, 이때 짜증나는 게 이게 막 이렇게 돌, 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항상 이게 이걸 방지시키려고 바늘 위로 올려버립니다. 이 줄을 여기에 딱 걸쳐버립니다. 걸쳐버리면 이 매듭을 할 때 이게 움직이지 않아서 더 쉽습니다. 그리고 손을 넣어주시고 꼬아서 한 바퀴, 그 다음에 꼬아서 두 바퀴, 또 꼬아서 세 바퀴, 네 바퀴, 다섯 바퀴. 그리고 이 매듭 있죠. 여기 이제 보시면 매듭이 딱 만들어져 있습니다. 이 매듭을 잡아주시고 이 부분을 또 역시나 오늘, 오늘 제가 이빨을 좀 많이 쓰는데 이빨로 잡고 뒷줄을 당겨 주시면 됩니다. 이 부분을 잡으시고 이 부분을 당겨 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매듭이, 매듭이 완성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입질은 분명히 들어오는데 후킹이 잘 안된다 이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이게 바늘 보시면 바늘 이 귀 쪽이 휘어져 있습니다. 이렇게 지렛대 원리처럼 이 휘어진 안쪽으로 이 목줄이 딱 들어와야 됩니다. 이렇게 매듭을 하시면 이 매듭이 중간에 있어서 이 목줄을 이렇게 돌리면 움직입니다. 이 매듭 부위가 최대한 이렇게 바늘 귀 쪽으로 돌리, 돌리셔서 이렇게 돌리셔서 자, 이, 이렇게 바늘 귀에 이렇게 목줄이 걸리도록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고 한 번 더 쪼아 주십니다. 쪼아 주시면 딱 매듭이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됩니다. 바늘 묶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바늘 귀에 이 목줄이 바늘 귀 안쪽으로 목줄이 이렇게 걸쳐져야 됩니다. 그래야 이 후킹 될 때 챔질을 하게 되면 딱 이런 모양으로 이런 모양으로 후킹이 잘 되게 바늘 만들 때 그것까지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니까 몰라셨, 모르셨던 분들은 이렇게 바늘 묶으실 때 이제 마무리 하실 때 꼭 이 지렛대 원리를 잘 활용하실 수 있게 바늘 매듭법까지 해봤고, 감성돔 낚시 때 뭐 밑걸림은 어쩔 수 없지만 뭐 세 번 중에 두 번은 찌를 살릴 수 있게 이런 매듭법도 이런 매듭법 이런 매듭법도 한번 활용을 하셔가지고 이 비싼 찌, 비싼 찌 한번 다 같이 조금이라도 살려보는 그런 낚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매듭법, 매듭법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